먹을 때는 알지 못하는 암을 부르는 최악의 식습관을 버리고 위 건강을 지키는 위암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짠 음식을 줄여야 합니다. 과도한 염분 섭취는 위 점막을 손상시켜 위염이나 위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국이나 찌개를 덜 짜게 조리하고 염장 음식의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둘째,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. 이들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위 점막을 보호하고 소화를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. 특히 양배추, 브로콜리, 마늘, 양파 등은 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셋째, 불에 탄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고기나 생선을 직화로 조리할 때 발생하는 발암 물질이 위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굽기보다는 삶거나 찌는 조리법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넷째, 흡연과 음주는 위 건강에 해롭습니다. 담배 연기와 알코올은 위 점막을 자극하여 염증을 유발하고 위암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금연과 절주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식사와 적절한 식사량을 유지해야 합니다. 불규칙한 식사나 과식은 위에 부담을 주어 소화불량이나 위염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정해진 시간에 알맞은 양의 식사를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. 이러한 식습관을 통해 위암 예방은 물론 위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